우리는 지난 주일에 성령 강림 주일로 보냈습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자들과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였을 때 그날도 떡을 떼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한 것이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그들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사람이 잘 바뀌나요? 아니면 잘 안 바뀌나요? 네, 많은 분들이 잘 안 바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흔히 사람들은 잘 안 바뀐다라는 말을 합니다. 분명 맞는 이야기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 바꾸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곁에 있는 사람들이 핀잔을 주기도 하고 그래서 바꾸려고 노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도 잘 안 돼서 그냥 평생 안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결혼을 하고 이제 한 집에 살게 되면 이전에 몰랐던 배우자들의 생활 습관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는 사소하지만 좀 불편하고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습관들이 있습니다. 가장 흔하고 역사가 오래된 것이 있는데 치약 논쟁입니다. 어떤 한 분은 이제 치약을 아래에서부터 꼼꼼하게 짜서 쓰는데 같이 사는 사람은 중간에 그냥 꾹 눌려서 짜서 쓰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부터 이해와 갈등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계속 얘기를 하겠죠. 아, 밑에서부터 짜서 써야지. 그게 그렇게 힘드냐. 그런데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잘 안 바뀌어요. 그래서 치약 공장에서 튜브를 바꿨습니다. 중간에 눌렀어도 이제 원상복구 잘 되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치약 공장의 이런 노력으로 많은 가정이 가정의 평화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은 잘 안 바뀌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성령 안에서 제자들이 변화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람의 타고난 기질, 지능 이런 것은 특별한 경우 외에는 예수님을 믿어도 바뀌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기질대로 사용을 하십니다. 그런데 정말 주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나의 삶의 주권자이시다, 믿음으로 진짜 신실하게 고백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어떤 면에서 변화를 경험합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그 은혜를 따라 살기로 결단하고 결정한 사람은 변화를 경험합니다. 그 사람의 가치관이 바뀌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바뀌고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가 그 사람의 믿음을 증명하게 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은 성령을 경험했습니다. 바람소리같이 임한 성령이 그들 모여있는 곳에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한 것이에요. 제자들은 방언으로 기도를 했고요. 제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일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 가운데 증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구원하심을 그들 가운데 선포했어요. 그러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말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됐습니다. 들리는 말, 이해하는 말씀, 그래서 각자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런 성령 충만의 역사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친밀한 교통을 이끌고 여는 그 기도의 문이 우리에게 열리기를 원합니다. 기록된 말씀, 선포되는 말씀, 그냥 사람들의 귀에 울리는 그냥 꽹과리 소리가 되지 않고 들리는 말씀, 이해되는 말씀, 내 영혼을 살리는 말씀, 하나님의 양식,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는 은혜, 성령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그들에게는 매우 놀라고 신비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2절과 13절에 보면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하고 이렇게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여기 보면 두 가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을 경험한 사람, 그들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놀라고 당황했다. 처음 일어난 그런 경험을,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놀라고 당황한 것입니다. 또 다른 반응이 이 말씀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경험한 사람이 아니라 구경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은 이제 이런 현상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을 새술에 취했다, 조롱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경험한 사람이나 구경한 사람이나 그들의 반응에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험하지 못했던 이상한 신비한 일이 그들에게 일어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사도행전의 이 성령 강림 사건, 성령 충만의 사건을 사도행전이 보고하면서 야, 신기하고 신비한 현상이 일어났다, 이것을 말하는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충만하여서 이제 사도들과 성도들에게 일어난 그들의 변화, 그리고 성령께서 그들을 통해서 행하시는 그 일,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들과 성도들이 이제 성령으로 충만해서 어떻게 변화되었고 그들이 성령 안에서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신기한 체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제자들과 사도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무엇을 행했는지를 바로 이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들은 예루살렘과 유대인 사이에 서서 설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했을 때 그들에게 일어난 가장 근원적인 변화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선포하고 증언하고 증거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대한 보도 이후에 이어지는 사도행전 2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로 너희들에게 알기를 원하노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서 이 베드로가 이 사람들 가운데 서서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예언자들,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사람들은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 주가 되게 하셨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그리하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베드로가 사람들 사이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의 변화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말하고 전파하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두려움 속에서 다락방 안에 그들이 모여 있었다면 이제는 문을 열고 나가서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요. 성령 충만이 그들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성령의 은사가 참 다양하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병을 고치기도 하고요. 방언과 예언을 하기도 합니다. 잘 가르치기도 하고 구제하고 돌보며 사랑의 마음으로 사람을 세우기도 합니다. 성령의 은사만 다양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도 다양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에 보면 성령의 은사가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 희락, 화평, 참음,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열매들이에요. 성령의 은사와 열매는 이렇게 다양하지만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 최종적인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볼 때 그것은 최종적인 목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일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 최종적인 종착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사람들에게 행하게 하시고 일하게 하시고 이걸 통해서 뭘 하기를 원하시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가 세상 가운데 전파되도록 하는 것, 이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4장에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어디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느냐 하면요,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지금 그들은 재판당하고 신문을 당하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성령이 충만해서 제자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성전에 올라가는 길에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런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주머니에 있는 이 동전 몇 닢을 이 사람에게 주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와 제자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일어나서 걷게 된 것이에요. 이 사람은 일어나 걸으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성전 안에서 소동이 일어난 것이에요. 성전에 있던 사람들은 이 사람이 누구인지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오랜 세월 동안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을 했기 때문에 성전에 출입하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 눈앞에 이 사람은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놀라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느냐? 사람들은 베드로에게 몰려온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에게 몰려온 사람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한 것이에요. 사도행전 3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아, 왜 이를 이렇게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를 주목하지 말라. 그리고 뭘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라. 너희의 생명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라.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 영화롭게 하셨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이 생명의 주 되시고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을 믿어라. 예수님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누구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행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건을 사람들 가운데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령에 충만한 베드로는 놀라운 이적을 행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그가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 일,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운 그 능력, 권능, 이것이 우리의 소유라고 자신을 선전하고 광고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경건과 능력이 아니라 우리를 주목하지 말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경건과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신 그 그리스도를 주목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믿음이 이 사람을 낫게 했다. 회개하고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죄사함을 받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구원을 베푸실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이 충만한 제자들에게 일어난 변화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주 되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다고 증거한 것입니다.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행했지만 오히려 이 사람들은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게 될까 봐 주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주목하라고 주님께서 그리스도시라고 선포하고 자신을 감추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제자들은 겸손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게 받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 그들은 논쟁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예수님 좌편에 예수님 우편에 누가 앉을 것인가, 누가 높은 서열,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이런 일로 서로 다툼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했죠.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사도행전의 주제 말씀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큰 권능을 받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을 했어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습니다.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병고침도 일어나고 그들 가운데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무엇을 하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내 증인이 되리라. 스스로 자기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약속을 주시고 말씀하고 계신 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한 기준이 생깁니다. 성령이 충만한가 아닌가? 그 권능이 성령이 주시는 권능인가 아닌가? 그 분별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증거되고 있는가? 예수님을 주목하게 하는가? 이것이에요. 사람들 중에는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신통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뭔가 대단한 신비한 일들을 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에서나 오늘 세상에서나 뭔가 신통하고 신기하고 이런 말들은 주술가들이나 무속인들이 더 잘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몰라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구주이심을 증거하지 않습니다. 부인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거나 이상한 영과 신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는 아무리 신비한 일, 신기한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성령의 능력, 성령의 충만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증거되는가? 예수님을 주목하게 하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는 것이에요. 영국의 목회자요, 우리 시대 복음주의자로 알려진 존 스토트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기독교의 기본 진리에 대해서 강론하면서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잘 설명을 했습니다. 성령은 성부와 성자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감추기를 기뻐하신다. 성령은 숨어 계신 채로 그리스도를 증거하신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성령의 이런 모습, 성령님의 모습을 닮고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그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오히려 이것을 위해서 자신을 감추기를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제자들에게 일어난 변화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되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담대함이었습니다. 위축됨 없이, 기탄 없이, 두려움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신문을 당하고 재판을 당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전 미문 앞에 이 병자를 고쳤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모여들었을 때 예수님에 관한 설교를 했습니다. 이 일 때문에 제자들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산헤드린 공회가 어떤 곳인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인들에게는 어떤 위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대단한 권세를 가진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편안하게 방문하는 주민센터 이런 곳이 아니에요. 공회는 유대민족에 있어서는 권위 있는 그런 정치 기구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허가를 받아서 유대인들의 고유한 율법과 관습에 따라서 이제 자신의 동족들을 재판할 수 있고 의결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었습니다. 공회 앞에 제자들이 섰다는 것은 이제 신문과 재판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일반 어떤 잡범을 취급하는 그런 곳이 아니었어요. 종교 재판을 행하는 곳입니다. 이제 제자들은 큰 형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인 것입니다. 제자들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제자들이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이렇게 구성됩니다. 유대 사회 안에서 상위 그룹으로 속해 있는 성전 중심으로 일했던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 랍비오 선생으로 칭함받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산헤드린 공회 안에는 이런 대표적인 사람들, 이런 그룹이 거기 안에 모인 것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 앞에서 장애인을 고쳤고 이에 모여든 사람들에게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게 이 사건 자체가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에게는 매우 불쾌하고 분노하게 만드는 일이었어요. 제사장들에게는 성전이란 어떤 곳입니까? 성전이 제사장들, 대제사장과 그 제사장들이 활동하는 주 무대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거기 막 몰려간 것입니다. 상당히 불쾌하고 화나게 만드는 일이죠. 가르치고 강론하는 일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주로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몰려든 사람들에게 막 강론을 하며 설교를 한 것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매우 분노하게 했던, 불편하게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그들 가운데 전했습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죄악에 대한 고발이 들어있어요. 너희가 잡아서 신문하고 십자가에 매달았던 예수, 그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생명의 주이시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당시 산헤드린 공회에 모여있던 그 사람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 것이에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그리스도에게만 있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공회에 모인 사람들은 하나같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그들 앞에 서 있는 것이에요. 종교 재판을 판결할 수 있는 최고의 권위를 가진 대제사장이 거기 있습니다. 율법에 뛰어난 학자, 서기관들이 거기에 있습니다. 풍부한 경험과 사람들에게 존경과 인정을 받았던 장로와 원로들이 거기에 있어요. 무력과 힘을 동원할 수 있는 관리들도 있습니다. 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이런 조합이에요. 완전히 드림팀이죠. 사실 이 한 부류의 사람만 앞에 있다고 해도 일반 이 유대인들이라면 주눅이 들고 위축이 됩니다. 그런데 산헤드린 공회는 종교, 법, 교훈과 철학, 정치적인 힘 가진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지금 연합해 모여 있는 것이요. 그리고 그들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회에 모인 사람들은 권력과 법과 지식과 무력으로 무장한 그들 앞에 제자들이 섰을 때에 즉각 꼬리를 내리고 이제 항복하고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앞으로는 그렇지 않겠다. 이렇게 할 것으로 생각을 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 앞에서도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신 일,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를 전했다고 붙잡혀 왔는데 이제 붙잡아서 신문하고 있는 그들 앞에서 도리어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회에 모인 사람들은 매우 당황하고 황당한 일이 그들 앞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의 본래 학문 없는 범인인 줄 알았다가 이상하게 여기며, 자신들 앞에서는 주눅이 들고 위축이 되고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전혀 그렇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들의 경고와 위험이 제자들에게 전혀 먹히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그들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은 이 담대함은 뭘 몰라서 무지에서 나오는 그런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원래 제자들은 용맹하고 용기가 있어서 그랬던 것이 아니었어요. 제자들은 지금 그들 앞에 서 있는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하고 박해했고 십자가에 처형되도록 몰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때 제자들은 도망했고 예수님을 모른 척했고 부인했습니다. 개업하는 집 앞에 가면 훤칠하게 키가 큰 한 분이 서 계신데 춤추는 허수아비 풍선이에요. 옆에서 보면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춤을 저렇게 출까? 살펴보니까 옆에 모터 달린 그런 기계가 장치가 있습니다. 이 장치가 이 허수아비 풍선에다가 바람을 넣으면 이렇게 위로 섰다가 바람이 빠지면 주저앉았다가 이렇게 반복하면서 일어섰다가 내려앉았다가 춤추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원래 제자들의 모습이었어요. 형편과 상황이 괜찮으면 용기로 충만하고 좀 아니다 싶으면 쭈그러들고 주저앉고. 제자들만 그랬습니까? 저와 많은 사람들이 사실 살아가는 모양이 이와 같습니다. 자신의 감정의 삶의 상황과 형편에 우리가 거기에 기반을 두고 살아가면 사실 이렇습니다. 형편과 상황이 괜찮으면 용기 백배하고 충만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고 뭔가 잘 안 되면 쪼그러들고 사람 앞에 비해서 좀 잘 되고 있으면 좀 괜찮아 보이면 힘이 나고 그렇지 않으면 쪼그라들고 일이 잘 되고 남들이 좀 알아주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그렇지 않으면 쪼그라들기 쉽고. 그래서 개업집 앞에 서 있는 허 선생님처럼 춤을 추고 있습니다. 하늘로 솟았다가 맥없이 주저앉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처지와 상황과 환경 이런 것 때문에 용기를 가질지 아니면 의기소침할지 결정하고 말고 이렇게 한다면 우리는 이런 춤을 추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제 믿음 안에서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성도들이 가진 그 담대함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창조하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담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분명한 그 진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에요. 성령이 충만해서 이제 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 되신다. 이 믿음 때문에 오는 담대함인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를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삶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내 구주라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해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